물론 모든 분들이 다 하고 계신 일들에서 너무너무 힘든 일이 많겠지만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실 이제 크로스오버를 도전하면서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뀌고 이거를 도전하면서 아직도 그리고 앞으로도 정말 해나가야 할 과제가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솔직히 조금 상처도 좀 많이 받은 적도 있고 그러면서 또 너무너무 힘이 돼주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 그중에 또 우리 형님들이 다 힘이 돼주셨는데 그냥 이제 지내다 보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를 많이 고민을 하다가 처음이었거든요, 저는. 사실 무대에 섰을 때 제가 팬텀 이전의 저와 팬텀 이후의 저는 완전 180도가 다른 사람이었어요. 그냥 제가 느낀 저는 그래요. 그냥 좀 뭐라 해야 될까. 노래도 항상 혼자 했고, 그 다음에 그냥 남들 신경도 안 썼고, 그 다음에 같이 노래하는 사람 호흡 맞추는 것도 신경도 써보지도 않았고, 그냥 혼자 무대를 하면 됐었으니까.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런저런 우여곡절들로 많은 것들을 하려니까 조금 이제 그런 힘든 일들이 생기는데 이제 거기에서 너무너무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 또 반대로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어서 거기에서 정말 힘들었어요. 정말 무대가 처음으로 너무 공포스럽게 느껴진 게 노래한 10년 이후에 처음이었거든요. 매 무대가 그래요, 사실. 그런데 그럴 때 이제 저한테 뭐가 더 중요한 얘기일까? 우리 형들의 얘기, 내 옆에 있는 사람의 얘기, 그 다음에 나를 좋아해주고 나를 응원해주는 그런 사람들의 응원을 내가 지금 더 듣고 힘을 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좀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실 또 뭔가를 하게 되고 도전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사실 독창회도 했었고 그리고 이제 또 성훈이 형이랑 이번에 또 연극도 하게 됐었는데 그래서 정말 늘 힘이 돼주는 우리 형들과 또 이렇게 좋아해주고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기훈이가 요즘에 전화 통화도 엄청 자주 하고 얘기도 막 하면 거의 막 1시간씩 통화도 하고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기훈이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을 보니까 또 마음이 갑자기 먹먹해지는데 울기 전에 빨리 다음 곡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